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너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우리는 조금 전에 그 복음을 들었죠. 예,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와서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그랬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마음이 기쁘세요? 네. 이쪽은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그쪽도 다 기쁘셔요? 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입으로 내가 기쁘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말에 또 그 말이 나오게끔 하는 내 마음속에 왜 기쁘냐 이거예요. 왜 기뻐요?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우리 안에서 어떤 기쁨의 어떤 느낌과 감정이 이렇게 떠오를 때 보면은 어떤 내가 이루고자 했던 일이나 또 내가 평상시에 또 선호했던 여러 가지 나로부터 연유된 그 무언가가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만족이 되면 뭐예요? 우리는 나도 모르게 호르몬의 분비든지 여러 가지 몸의 어떤 생체 반응에서 기쁨이 생기죠. 예? 근데 그것이 과연 기쁨일까? 그것은 우리가 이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떤 작용에 의해서 우리 안에 또 품고 있는 어떤 욕망과 욕구에 의해서 그 반응하는 그 기쁨이 진정한 기쁨인가? 오늘 가브리엘 대천사가 기뻐하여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전에 뭐라고 했어요? 은총이 가득한 이여 그랬어요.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사인 그 천사가 바라보는 마리아를 볼 때 진정으로 기뻐하여라 그래요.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그랬는데 이어서 뭐라고 해요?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그랬어요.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기쁨의 어떤 느낌, 감정의 어떤 동요를 느낄 때 그 기절을 볼 때 우리는 어쩌면 그 기쁨 속에서 살아갈 원동력을 얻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예수님이 주고자 하시는 그 기쁨, 그 기쁨이 아닌 또 다른 기쁨을 추구하려고 살아가다 보니까 뭐예요? 슬픔이 내 마음속에 밀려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기쁨, 또 오늘 가브리엘 대천사가 기뻐하여라 라고 하면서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고 한 그 진정한 그 우리가 느껴야 될 기쁨은 바로 주님께서 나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그 이하도 이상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시작하면서 물어본 거예요. 여러분들 기쁘세요? 기쁘다 그래. 뭐 때문에 기쁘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죠. 오늘 화답송을 통해서 주님은 당신 백성에게 평화를 말씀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시편 구절에도 보면은 주님은 진정 평화를 말씀하신다. 주님은 진정, 진정 평화를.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하실 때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주는 평화와 세상의 평화는 같다고 했어요? 다르다고 했어요? 다르다고 했어요. 말들은 참 잘해요. 네? 근데 내가 추구하는, 내가 생각하고 기대하는 평화는 내가 주는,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냐, 아니면 세상이 주는 평화를 평화인 양, 내가 그것을 지금 추구하고 또 그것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는 않는가. 그러나 시편에서 뭐예요? 진정 주님께서는 진정 평화를 말씀하신다고 했어요. 당신 백성에게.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중에 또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를 하셔요? 평화를, 우리는 예수님께 평화를 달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은 너희들에게 평화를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이 칼은 뭐겠어요? 무언가를 절단할 때 사용을 하죠. 이 칼이라는 이 의미는 또 다른 뭐예요? 끊음과 어떤 그 갈라짐의 상황 속에서 새로움을 또 추구 의미하기도 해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오늘 그 신심미사의 테마로 평화의 모후라고 성모님을 이렇게 기리고 있어요. 왜 우리가 성모님을 평화의 모후라고 우리가 칭하는가? 그냥 존칭을 붙인 게 아니죠. 성모님의 표양을 통해서 뭐예요? 그분은 평화의 어머니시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왜 교회에서 복음으로 이 성모 영보의 이 장면을 우리에게 왜 들려주시는가? 어쩌면 이 평화를, 내가 주는 평화를 얻기 위해서 성모님께서 보여주신 그 성모 영보의 이 장면을 바라보면서 내가 추구하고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평화와 또 성모님이 진정한 평화의 모후로서 그 평화를 얻기 위한 그 과정을 한번 우리가 들여다봅시다.
먼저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만이 이 생명을 내실 때 각 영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이 있으세요. 그 뜻은 어떻게 보면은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대천사가 마리아에게 이제 인사를 하고 나서 말씀을 하시죠. 그것은 결국 뭐에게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을 낳으리라는 거죠. 이것은 결국 뭐겠어요? 이 세상에 마리아라는 존재를 내실 때 하나님은 그 존재를 통해서 이루실 계획이기도 하다는 거죠. 근데 먼저 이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에게 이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말하기 전에 뭐라고 하냐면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먼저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뭐예요? 이 말을 들을 때 혹시나 두려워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말씀하시고 이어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또 말씀하셔요. 그러나 이 두려워하지 말아라는 그 말씀, 이것은 우리가 이 평화라는 이 단어를 떠올릴 때 성경에서 우리는 여러 휘절의 그 성경 말씀을 떠올릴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시죠. 요한복음 20장에 그때도 그 제자들은 문을 닫아 걸고 두려워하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두려워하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시려면은 우리 인간 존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존재이지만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앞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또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은 우리 존재는 먼저 뭐예요? 그것에 반항하기도 하고 거스르기도 하고 불순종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우리 존재 자체가 죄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려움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전에 맞닥뜨려야 될 또 다른 관문이기도 하다는 거죠. 근데 그 두려움이라는 것이 성모님께는 또 다른 자신의 한계를 드러내시죠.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존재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죠. 성모님이 생각하신 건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느냐 이거죠. 이것은 부정이 아니죠.
그 반면에 우리는 요한복음 20장에 문을 닫아 걸고 있고 두려움에 쌓여있는 그들에게 두려움과는 성모님의 두려움하고는 좀 색깔이 틀려요. 그 제자들이 느꼈던 그 두려움은 자신들의 모든 것이 좌절되었는데 그 좌절된 것을 보면 자신들의 기대와 자신들의 꿈과 자신들의 모든 어떤 미래에 대한 보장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모든 게 끝나버렸다는 거죠. 자기들의 기대하고 계획이 어긋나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뭐예요? 그들은 두려워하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 두려움하고 성모님이 지금 그 성모님이 느끼신 두려움은 좀 틀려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어떤 원죄의 물듬과 원죄의 물듬에서 보호를 받은 영혼의 차이라고나 할까. 그래서 성모님의 두려움은 어떻게든지 뭐예요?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랄 뿐인데 자신의 현 존재가 그것을 이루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에서 오는 두려움이라면은 여러 사람들이 느끼는 두려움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 계획이 이루어지기보다는 자신의 뜻과 계획과 그게 부딪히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도 모르게 자동 발생적으로 두려움이 느껴지는 거죠. 똑같은 두려움의 단어이지만. 근데 또 더불어서 가브리엘 대천사는 성령이 너에게 임해서 너를 감쌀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자 마리아는 뭐라고 그래요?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계획과 또 어떤 두려움의 단계가 있었지만 또 다른 하나님의 개입이 있고 나서 뭐예요? 바로 그것을 받아들이셔요. 그러나 우리하고는 성모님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기 기대와 자기 뜻, 자신의 계획과 어긋났을 때 두려움을 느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정 나에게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또 다른 방법으로 응답을 하시려고 하시는데 그것은 뭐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저항해요. 왜냐하면 성모님께서는 불가능한 줄 알아요. 알지만은 바로 성령이 그의 존재에 내려오신다는 것은 바로 뭐예요? 나라는 존재의 모든 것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그랬잖아요. 성모님이 피앗을 했을 경우 닥칠 그 위험과 그 상황을 보면은 불보듯이 뭐예요? 성모님은 그것을 피하다는 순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순간에 결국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무엇으로 이어져요? 죽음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유대 사회에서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임신했다는 그 사실이 발각되면 뭐예요? 돌팔매질을 당해서 사형을 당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쉽게 피앗, 삐약인지 모르지만 피앗, 피앗, 피앗 그러는데 피앗은 자신의 존재를 온전히 내어 던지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에게 닥칠 어떤 위험도 뭐예요? 다 감수하겠다는 거예요. 성모님의 피앗과 우리가 그냥 입으로 그냥 피앗, 피앗 그러는데 진정 나에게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면서 나에게 어떤 환난과 심지어 죽음까지 받아들이겠어요? 만일에 그것이 내 속에서 잔머리가 돌아가서 내가 만일에 이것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내 인간적인 생각이 또 뒤따르지 않겠어요? 내가 이게 만일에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면 내 속에, 내 주변에, 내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 건데 또 두려움에 또 빠지죠. 거기에서 성모님은 피앗을 바라시고 나서 결국 뭐야? 하나님 때가 되어서 그 태에 성령이 임해서 예수님이 잉태됐다는 거죠. 바로 성모님의 존재에 하나님이 그 존재를 가득 채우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은 주님이 주시겠다는 평화예요. 여러분들, 많은 경우 우리는 그래요. 지금 내가 상정하고 내가 주님 저에게 평화를 주십시오. 그 평화는 어디에 근거하고 있어요? 내 외부 밖의 상황에 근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평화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평화는 어디에 평화가 임하도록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가정의 평화, 그러면은 우리 가정에 분열이 없고 남편이 말 잘 듣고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보면 사고 안 치고 그런 외적인 것에 우리 평화의 어떤 개념을 두잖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그것이 좀 잔잔해지면 평화롭다고 그러죠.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는 틀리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여기서 우리들만이 추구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 평화로 우리는 나아가야 돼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성모영보 때 성모님이 보여주신 그 표양을 통해서 설령 인간적인 계산으로 내가 이러한 이러한 일이 벌어질지라도 바로 나는 무엇을 선택해야 돼요? 주님을 선택해야죠. 우리가 추구하는 그 평화는 바깥에 있는 사사로운 어떤 현상과 어떤 그 상황을 우리는 평화라고 추구하지만 우리가 진정 추구해야 될 평화는 오로지 하나 뭐예요? 바로 바오로 사도가 에페소서에서 2장 14절 뭐예요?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평화입니다 그랬어요. 평화라는 게 내 주위에 무슨 일이 해결이 되고 뭐 이렇게 분쟁이 없는 것이 평화가 아니라 바오로 사도는 뭐예요? 바로 평화 그 자체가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외부에 있는 평화가 아니라 내 내면에 바로 예수님이 나를 차지하실 때 바로 그것이 뭐예요? 설령 예수님이 나에게 나를 온전히 차지하셨더라도 내 주위의 상황이 변화가 없을 수도 있어요. 분쟁은 계속 끊임없이 더 일어나고 갈등은 더 첨예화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뭐예요? 내 마음 안에는 이제 더 이상 외부의 상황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아요. 그때 비로소 뭐예요? 그러한 상황에서도 내 마음 평화로워요. 여러분들 어떤 평화를 추구하셔요? 그 평화가 지속적이고 영원해요? 그러나 뭡니까? 내 마음 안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 그렇잖아요. 내가 피정에 들어가기 전에 기필코 내가 이 피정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어야지 하고 피정을 들어가요. 신청하고 들어가요. 근데 피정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조금 없어지고 분심도 이렇게 깔아앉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뭐예요? 하나님의 은총이 터치를 하죠. 어떻게 돼요? 뭐라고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못하지만 내 마음이 평화로워요. 그거 어떻게 어떻게 일이 해결돼서 평화로운 게 아니고 그냥 평화로워요. 우리는 그러한 평화와 내가 추구하는 평화가 얼마나 다른 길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성모님께서는 뭐예요? 바로 그 평화의 모후로서 우리에게 다시금 뭐예요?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진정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뭐예요?
외부에 내 밖에 있는 어떤 상황과 어떤 분위기가 아니라 내 안에 바로 주님이신 예수님이 성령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가 유일한 나의 평화의 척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뭐래서 기뻐하여라. 은총이 가득하니요 기뻐하여라. 이어서 뭐라고 했어요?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그랬어요. 성모님의 그 존재는 늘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진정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잊어버린 채 내가 느끼는 감정과 어떤 느낌에 좌우되면서 뭐예요? 그것을 빨리 해결해 주시면 내가 평화를 찾겠다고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뭐예요? 진정한 평화를 너희들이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20장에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 그 닫힌 문을 뚫고 들어가서 그들 가운데 섰으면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라고 말씀하셔요. 근데 우리가 그 상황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 때 바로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와 다르다고 하셨고, 이어서 예수님은 몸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죽기 전에 말씀하신 내가 주는 평화는 바로 예수님이 바로 죽음의 길로 가셔서 부활하셔서 이었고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하고 인사하신 거예요. 그 평화는 바로 뭐예요? 그냥 그저 없는 평화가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성령이 임하고 나를 차지하신 그 주님께서는 바로 뭐겠어요? 나 역시 외부의 평탄하고 잔잔해짐만을 추구했던 그 평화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다시금 뭐예요? 그 폭풍우 속으로 뛰어들어가라는 거죠. 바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셨듯이 너희들이 이제는 피하지 말고 그 중앙으로 너희들은 들어가라 이거예요. 근데 그 들어가는 것이 내 힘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로 갔듯이 바로 그분의 힘으로 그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럴 때 뭐예요? 그 분쟁은 어느 순간에 사그라드는 것이 아니라 그 분쟁을 이겨나가고 초월할 수 있는 힘을 부활하셨듯이 나에게 부여해 주신다는 거죠. 그럴 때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이 주는, 세상이 부르짖는 평화가 아니라 진정 우리에게 우리가 추구해야 될 평화는 뭐겠어요? 바로 내가 함께 계신 그 주님을, 그분의 현존을 잃어보지 않는 것. 잃어버린 것이 바로 뭐예요? 평화를 잃어버린 거죠. 여러분들, 진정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어둠 속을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본다고, 암흑의 땅에 사는 이들에게 빛이 비친다고. 지금 우리가 우리 한국의 어떤 실정이 어떤 어둠일 수도 있어요. 암흑의 땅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뭐예요? 아주 좋은 기회죠. 어둠이 있으면 빛을 필요로 할 수밖에 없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들이라면 세상에서 외치는 그 평화가 아니라 우리가 왜 이렇게 암흑이 됐는가? 어둠 천하에 이 세상이 되었는가? 그것은 뭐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함께 계신 그 주님을 우리는 모시지 못했고 늘 밖에 있는 평화, 그것만 쫓아다니다 보니까 진정한 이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 평화의 모후 성모님을 바라봅시다. 성모님은 죽음까지도 불사하고 하나님 계획이 내 나를 통해서 이루어 달라고 피하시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역시 살아오면서 나에게 지금 계속 되풀이되는 어떤 혼란과 어떤 분쟁과 여러 가지 갈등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원인은 뭐겠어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 더 이상 더 이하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평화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성모신심 미사를 봉헌하면서 나름대로 지향을 적었을 거예요. 성모님께 봉헌할 거예요. 그러나 성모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평화는 뭐예요? 그 적은 지향을 이루는 것보다도 바로 너가 네 존재에 바로 주님을 모셔라 이거예요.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진정 전구해 주시는 것은 아들 예수님을 먼저 바라보게 하셔요. 네가 지금 지상에서 겪고 있는 여러 가지를 거기서 눈을 떼서 아들 예수를 봐라 이거예요. 그럼 아들 예수님 뭐예요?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나에게 베풀어 주시고 그 예수님을 네 마음의 주인으로 온전히 받아들이고 모시라는 것이 성모님이 진정 예수님께 전구하시는 거예요.
주위에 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우리 가정의 공동체의 사회에 있는 바깥에 있는 것에 평화가 깃들이기를 구할 것이 아니라 나 자신부터 내 안에 바로 우리의 평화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모시고 우리가 매 순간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감각은 바로 뭐예요? 주님께서 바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아무리 불기둥 속으로 뛰어들더라도 아무리 바닥 가운데로 걸어가더라도 뭐예요? 분명히 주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고 그랬어요. 무엇이 두려워요? 무엇이 마음에 혼란을 줄 수 있어요? 바로 함께 계신 주님만이 나에게 평안을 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할 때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와 더불어서 그 평안은 결국 내 삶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이 생에서부터 우리는 뭐예요? 영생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다시금 가브리엘 대천사가 우리에게 인사하셔요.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아멘.
아멘.